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 가르치심에 놀라니 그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위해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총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지난 10일 동안의 자가격리를 마치고 최종적으로 음성을 받고 나왔습니다. 그동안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10일 동안이지만 이 자가격리라는 것이 참 쉽지는 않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나가고 싶을 때 안 나가는 것과 나갈 수 없어서 못 나가는 것과 좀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는 이 자가격리와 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이 많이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고 그들 일을 또 더욱더 섬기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됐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동안 함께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산상수훈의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제 산상수훈에 있는 모든 말씀을 마지막 마무리하시면서 24절에서부터 오늘 읽은 29절까지의 말씀은 이젠 산상수훈 전체 말씀을 마무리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산상수훈, 이 산상설교는 7장 12절에서 끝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자신을 따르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의 삶의 원리 또 삶의 모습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주님을 믿는 자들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지적하시는 이 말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 생활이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7장 13절 이하에서는 이 삶을 우리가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거절할 것인가라는 이 선택에 대한 마지막 도전으로 산상설교를 마무리를 하게 되어집니다. 앞에서 이 두 개의 문, 넓은 문과 좁은 문에 대한 말씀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나무, 거짓 선지자 또 참 선지자에 대한 이 두 나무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읽은 말씀은 두 개의 기초 위에 세워진 다른 집이 있는데 그런 집 중에서 어떤 기초 위에 세운 집을 선택할 것인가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도전해 주시고 있습니다. 23절의 말씀에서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은 내게서 떠나가라, 이렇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누구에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십니까? 여기 21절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위해서 주여 주여라고 부르는 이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주님이시라고 하는 것, 이런 영적인 지식도 있고 또 그뿐만 아니라 예배 형식 또 예배 형태도 익숙하게 알고 있었던 사람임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사람에게는 신앙적인 상당한 체험도 있는 사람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사실 때문에 이 사람은 주님과 상관이 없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리에 들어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이 이 사람에게 전적으로 결핍되어 있었다고 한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사실이 이 사람의 신앙 지식과 체험을 무의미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든 예배 형태와 의식에 대한 충성이 있었지만 나름대로 열심히라고 했었지만 의미가 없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참된 믿음에 기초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최후 심판의 날 주님께서는 이 사람을 향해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라고 말씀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런 주님의 말씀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24절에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으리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들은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아요. 그날 심판의 날 주님 앞에 인정될 수 있는 삶과 신앙의 행태는 어떤 것일까? 나는 열심히 주님을 안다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그리고 주님의 이름을 목 놓아 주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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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놓아 불렀는데, 또는 열심히 예배와 모임에 참석하면서 나의 입술로 나의 주님을 신앙 고백까지 했는데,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고 그 능력이 내게서 역사하는 것을 경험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나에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한다면 얼마나 커다란 비극입니까? 우리 신앙이 무의미하고 헛된 것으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참으로 지혜로운 인간이 되어지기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해주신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나누시고자 우리에게 이 말씀은 또 마지막 도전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날 우리 주님 앞에서 주님 마지막 주님 앞에 섰을 때 인정될 수 있는 신앙의 삶을 살았다고 주님 앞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주님은 반석에 지은 집, 반석에 지은 믿음의 삶, 이것을 말씀하시고 바로 그 반석에 집을 지은 자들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 믿음의 삶을 살고 주님 앞에 나갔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인정하는, 우리가 인정받는 정말 귀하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주님 말씀 앞에 듣고 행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족이 믿음의 가족이라고 했을 때 우리 진정 믿음의 가족이 믿음의 반석 위에 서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그런 가정, 그리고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교회가 되어질 때만이 주님께서 우리를 인정하시고 지혜로운 자들이다, 지혜로운 가정이다, 지혜로운 교회라고 우리를 칭찬하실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 주셔서 우리가 진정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반석 위에 집을 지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그런 믿음의 우리 가족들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중보기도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곳곳에 흩어져 계셔서 그곳에서 정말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우리 브라질의 유현도 선교사님, 그리고 과테말라의 장수 선교사님, 지금 한국에 들어와 계신 일본의 이종현 선교사님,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 함께 만나고 말씀을 들었던 이 캄보디아의 지구 선교사님, 그리고 필리핀의 강경진 선교사님, 그리고 인도의 오펜드라싱 함성희 선교사님, 그리고 인도의 이광연 선교사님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심각한 상태에 있는 각 현지에서 잘 감당하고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좋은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무척 더운 날씨 계속될 텐데 이 더운 날씨일수록 더욱 지혜로운 삶을, 또 지혜로운 마음을, 더 넓은 마음을 가지고 더불어 살아가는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과 교통하심이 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지혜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 위해, 그리고 선교지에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선교사님들 위해, 병원에 계신 우리 교우들, 또 요양병원 요양원에 있는 교우들, 또 우리 흩어져 있는 자녀들과 자녀 가정들 위해 영원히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